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백팔십일 번 문제. 다항식 피엑스를 이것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사 엑스 마이너스 삼. 자, 항등식으로 표현하면 피엑스를 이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은 말 안 해도 큐엑스, 나머지 사 엑스 마이너스 삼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구해야 될 것, p 삼 엑스 플러스 일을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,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그 일 차식을 영으로 만드는 x값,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것과 같죠. 구해야 되는 건 p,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대입한 마이너스 이를 구해야 된다는 뜻이에요. 그럼 p 마이너스 이는 양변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영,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삼, 정답은 마이너스 십일.